존경하는 안동 시민 여러분, 태화 평화 안기동 지역구의 국민의힘 안유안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안동에 산재해 있는 근현대 문화유산의 보존과 활용에 대한 시급성과 중요성을 이야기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근현대 문화유산이란 개항기 전후부터 현재에 이르는 동안 형성된 문화유산 중 역사적, 예술적, 사회적 또는 학술적인 가치가 인정되어 특별히 보존할 필요가 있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근현대 문화유산에 대해 인식하기 시작한 것은 1990년대입니다. 당시 대부분의 근대 건축물이 개발과 성장의 압력에 자취를 감추기 시작하였고, 이에 2001년 문화재청은 생성된 지 50년이 지난 근대 건축물을 보호하기 위해 등록문화재 제도를 도입하였습니다. 그로부터 20여 년이 지난 2023년 국가유산기본법과 함께 근현대문화유산의 보존과 활용에 관한 법률이 제정됨으로써 문화유산 정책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약칭 근대문화유산법은 문화재청 소관 국정과제인 미래지향적 국가유산 관리체계 마련의 일환으로 기존 등록문화재 제도를 확장 운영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이 법률의 제정으로 제대로 된 평가를 받기도 전에 훼손 멸실되었던 근현대 문화유산을 선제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예비문화재 제도가 도입되었고, 근현대 문화유산 지구 지정을 통해 그동안 이분법적 대립관계에서 고려되었던 보존과 개발이 도시 맥락적 차원에서 협력하고 공존할 수 있는 방안이 마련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근현대사는 고난과 역경의 역사임과 동시에 우리의 정신과 저력을 전 세계에 보여준 역사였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의 한켠에 안동이 있습니다. 안동은 1913년 안동교회 예배당, 1940년 안동역 급수탑 등 5건의 국가등록문화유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안동시립박물관은 2,500여 건의 근현대 유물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평화동 철도관사를 비롯하여 아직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 근현대 문화유산이 원도심 곳곳에 산재해 있습니다. 이들은 현재 문화유산으로 등록 관리되지 않아 적절한 조명과 평가를 받기도 전에 역사의 뒤편으로 사라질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등록되어 있는 근현대 문화유산도 제대로 활용 홍보되지 않아 그 가치가 희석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안동은 한국을 대표하는 역사 문화 도시임이 틀림없지만 관광객들이 볼 때 안동의 역사에는 근현대가 없습니다. 반면 인천, 목포, 군산 등 근현대 문화유산을 보유한 여러 지역에서는 이미 10여 년 전부터 근대박물관과 근대 역사문화거리 등을 조성하여 관광자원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올해 9월 근현대문화유산법의 시행과 함께 관광산업에 더욱 시너지를 낼 것으로 예상합니다. 뿐만 아니라 19세기에 조성된 영국의 블레나번 산업경관 등 근현대문화유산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다수 등재된 것을 보면 근현대문화유산이 지닌 역사적 문화적 가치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근현대사는 전통과 현재를 잇는 가교이자 한국사의 한 획을 긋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근현대 문화유산에 정당한 가치를 부여하는 작업은 우리 지역의 정통성과 정체성을 찾는 일임과 동시에 안동 역사의 연속성을 확보하는 일입니다. 우리 안동시가 독립운동가 최대 배출 고장의 기치를 높이기 위해 애쓰면서도 같은 시기의 문화유산인 근현대 문화유산에 대한 발굴과 활용에 큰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반쪽짜리 노력에 불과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안동시 근현대 문화유산의 지속 가능한 보존과 활용을 위해 다음에 몇 가지를 제언하고자 합니다. 첫째, 안동시 근현대 문화유산의 체계적 보존을 위해 유산의 목록화를 비롯하여 정기적인 실태조사와 보존계획 수립이 필요합니다. 둘째, 근현대 문화유산이 가지고 있는 원기능과 가치뿐만 아니라 현 시대의 요구에 따른 새로운 기능과 잠재된 가치를 발굴하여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킬 관광 자원으로의 활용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셋째, 시민 참여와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근현대 문화유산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높이고 인식의 전환을 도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 아카이브를 구축하여 국내외 더 많은 사람들이 안동의 근현대 문화유산을 쉽게 접하고 즐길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권기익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권기창 시장님과 신동보 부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어쩌면 지금이 훼손과 멸실의 위기에 처해 있는 안동의 근현대 문화유산을 보호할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일지도 모릅니다. 올해 9월 근현대문화유산법의 시행에 발맞추어 안동의 역사와 문화가 조선시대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도록 근현대문화유산의 보존과 활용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